보산식물TV입니다. 아~ 산행 중에 아~ 연분홍 철쭉 군락지를 만났습니다. 이게 우리나라 아~ 토종산 철쭉인데요. 아~ 완전히 만개했습니다 아~ 너무 이쁩니다. 아~ 이거 보십시오. 와~ 저 철쭉이 크고 아주 이쁘게 잡혔습니다. 아~ 진짜 환상적입니다. 환상적. 와~ 야 너무 이쁩니다. 와 진짜 감탄사만 절로 나오는 에, 진짜 풍경입니다. 아 진짜 산철쭉이 너무 이쁩니다. 지금 아 끝내줍니다. 끝내줘.